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의학 박사 이병삼입니다. 오늘은 한번 여성의 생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흔히들 우리가 이제 생리, 생리라고 하는 것 말 자체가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이치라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여성이 살아가는 이치가 곧 생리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다른 말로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월경이라고 합니다. 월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매달, 매달 겪는다, 매달 일어난다. 그 다음에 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변함이 없이 일어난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그 안에 생리나 월경이란 말 안에 이미 굉장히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은 정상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해야 몸이 굉장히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성의 건강의 척도는 바로 생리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생리는 과연 어떤 것이 정상인가 라고 보면 주기를 먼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기가 어, 매달, 그러니까 매달 일어나야 되니까 보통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 사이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리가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됩니다. 어, 너무 빠른 건 보통 우리가 몸에 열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고, 그 다음에 생리가 또 너무 늦어지는 것은 생리의 재료가 되는 혈액이 딸리는 것입니다. 그것을 우리가 빈혈 또는 뭐 혈허, 혈이 허한 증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생리는 대개 이십팔 일에 근접할수록 좋고, 어, 아무리 늦어도 삼십오 일 안에, 그래서 이십팔 일에서 삼십오 일 사이에는 들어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생리통입니다. 생리통은 없어야 됩니다. 근데 우리가 희한하게 그 생리통이 있는 사람들 주위에는 누구나 또 생리통, 누구나는 아니지만 생리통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. 우리가 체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부모로부터 이제 유전하고 있는데, 어머니가 생리통이 있었다. 그러면 자녀가 생리통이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뭐 이모가 아니면 고모가, 어? 어, 생리통이 있었다. 아니면 우리 사촌의 형제 자매, 자매들이 있었다. 그럴 때 생리통이 있는 확률이 많고, 또 친구들, 또 사람의 유유상종이라고 그래서 같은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많이 또 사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 주위에는 생리통이 있어요. 그래서 생리통이 있는 것을 아주 예사로 생각하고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그런 경우는 어떻습니까? 또 진통제로 그때그때를 모면하는 거죠. 그러면, 어, 진통제로 모면을 하다 보면 그것은, 어, 생리통이 생기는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자궁이나 난소에 또 반드시 병이 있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진통제는, 어, 원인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, 어, 꼭 한의학으로 받으셔야 됩니다. 그럼 오늘은, 어, 생리의, 어, 정상 생리 중에서 주기하고 통증에 대해서, 어, 살펴봤습니다. 다음은 생리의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